석사 하지 마세요. 제가 경험담에서 얘기하는 겁니다. 제가 석사 학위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땄어요. 영국이 삼 년이잖아요. 삼 년 그거를 하고 나서 바로 석사를 땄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보기에는 뭔가 가성비가 좋아 보일 수가 있잖아요. 사실 저 친구들도 그렇게 많이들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거는 영국에서 만난 동창들 얘기하는 거예요. 한국인들은 석사를 잘 안 하죠. 근데 걔네도 이제 영국에서는 뭔가 석사를 따야 된다는 압박이 있어가지고 땄는데 어, 사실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왜냐면 진짜 자기가 전공을 바꾸고 싶다. 그러니까 뜬금없이 문과인데 이과를 가고 싶다. 아니면은 뭐 문과 진짜 영문학 이런 건데 갑자기 금융을 가고 싶다. 그러면 석사를 다른 거를 해서 하면은 괜찮아요. 근데 이게 결국에는 경력이 중요하더라고요. 제가 지금 이제 구직 같은 거 하고 계속 그러는데 느낌이 석사 자체는 한국에서 되게 막 뭔가 가방끈이 긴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일반, 제가 일반적인 일을 하기에는 가방끈이 너무 길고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제가 취업을 바로 할 수 없으니까 사실 저는 취준생인 거잖아요. 저는 일 년 동안 다른 뭐 자격증 준비를 하고 이래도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일반 알바도 많이 알아봤는데 다들 왜 이거를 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물으시더라고요. 가방끈이 기니까. 근데 또 제가 일반 회사를 들어가기에는 경력이 없으니까, 경력이 없으면 또 뽑기가, 요즘은 중고 신입이라고 하나 그런 경력이 있는 신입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애매한 상황인 거예요. 일반적인 일을 하기에는, 회사 밖에 일을 하기에는 가방끈이 너무 길고 뭔가 학문적이어서 막 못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약간 그래요. 그 사실 알바라는 것도 알바 경험이 있는 사람들 뽑는 걸 좋아하잖아요. 만약, 만약에 바리스타 알바여도 바리스타 경험이 있는 사람을 뽑지 저 같은 사람을 뽑겠냐고요. 그리고 일반 회사도 중고 신입들 많은데 굳이 석사에다가 아무리 가방끈이 길어도 경험이 없는 사람을 뽑겠냐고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여러분들 최대한 가능하다면 실전 경험을 쌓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석사는 돈을 벌어서 나중에 아, 내가 이제 대학교 생활을 다시 해보고 싶다. 갑자기 난 좋은 대학교를 가보고 싶다. 아니면 전공을 바꿔보고 싶다. 이렇게 해서 돈 벌어서 몇 년 지나서 다시 석사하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저처럼 바로 석사를 하는 사람들이 외국에 서양에 좀 많은데 사실 다들 무직이에요. 애들이 다 할 게 없어서 석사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심지어 할 게 없어서 박사과정까지 가는 애들도 있어요.
왜냐면 유럽에는 이제 돈을 안 내고도, 그러니까 돈을 많이 안 드는 그런 데가 많잖아요. 독일 같은 데 가면 돈이 안 들잖아요, 많이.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아 근데 박사하기 힘든 거 아니야? 근데 사실 박사과정 이게 서양 쪽에 가면은 아, 힘든 거는 한국보단 솔직히 좀 덜한 것 같아요. 분위기가 제가 물어봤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막 갈, 갈리고 이러진 않아요. 물론 거기도 부당한 건 있지만. 그래서 진짜 돈 많고 할 거 없는 애들이 아, 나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취직 못할 것 같은데? 그래서 석사하고 아, 또 취직 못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그래서 박사하고. 근데 이제 사실 박사까지 가면은 제의가 들어온대요. 그 제 아시는 분 중에 금융 막 그런 거를 박사과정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헤드헌팅 이런 데서 연락이 온대요, 계속. 근데 박사과정이잖아요. 석사과정은 사실 애매하거든요, 되게. 의미가 없는 것 같다. 저 같으면 그냥 졸업하자마자 바로 알바를 뛰던지 그냥 일반 회사 진짜 진짜 조그만 데라도 취직을 하든지 어쨌든 어떻게든 실전 경험을 쌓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몇 년이 지나면은 학위 이런 것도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영문학 했던 사람이 아, 나 갑자기 금융권에 들어가고 싶은데 어떡하지? 힘들겠지만 어쨌든 들어가기만 하면은 몇 년 뒤에 지나면 그 사람이 대학교에서 뭘 전공했는지 궁금할 필요가 없잖아요. 아무도 안 궁금하잖아요. 어쨌든 석사를 왜 하는지 잘 모르겠다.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하긴 하죠. 이제 대학이 삼 년이고 석사가 일 년이니까 보통 대학교는 사 년을 하니까 그냥 그 김에 석사나 하자. 약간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많기는 한데 어... 저도 사실 약간 그런 생각으로 간 거긴 했거든요. 시간에 비해서, 드는 시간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따는 거잖아요, 학위를. 근데 막상 따고 나니까 그래서 도대체 내가 얻은 게 뭐지? 약간 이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돈 벌려고 하는 짓이잖아요. 제가 무슨 트로피 와이프가 될 것도 아니고. 그리고 영국 석사도 난이도가 좀 낮아가지고 오히려 전 석사가 난이도가 더 낮은 것 같더라고요. 기분이 신기하게 일 년짜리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. 그리고 그 비전공자가 오는 경우도 많아서 약간 난이도가 좀 더 낮다 이런 생각은 들었거든요. 우리가 생각하기에 대학원은 막, 아, 뭔가 되게 심화된 걸 배우는 거 아니야? 되게 막 어려운 거 아니야? 교수님한테 갈리고 막 이런 거 아니야? 근데 석사까지는 안 그래요, 보통. 어쨌든 과연 내가 그걸 하고 나서 얻은 게 무엇인가? <laughs> 그냥 일 년 더 고생한 거 말고 지금 경력을 쌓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. 이제 갈수록 점점 더 학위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팔란티어 여기도 그냥 실력제로 고등학생들 막 채용하고 그런다 했잖아요. 아니, 물론 거긴 이제 대기업이니까 그렇긴 한데 갈수록 대학교? 대학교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다. 대학교 자체가 원래 기득권층 네트워킹 하려고 만든 그런 데잖아요. 근데 네트워킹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음, 물론 아직도 요즘 사회에 대학교 안 가면은 큰일이긴 한데 그럼 석사는? 석사는 굳이 필요한가? 네, 석사는 안 필요한 것 같아요, 솔직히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들. 그러니까 지금 당장 뾰족한 방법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들. 근데 뾰족한 방법이 없으면 돈이라도 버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일 년이 밀리기 시작하면 아무리 알바를 하더라도 진짜 직업이 있는 것보다 돈을 못 벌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무조건 젊을 때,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돈을 좀 벌어놓는 게 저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그게 자유인 것 같아요. 어린 사람들한테는 돈이 자유예요. 물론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그렇지만 어린 사람들은 돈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웬만하면 인턴십을 해놓는 게 좋은데 이제 한국에서 인턴십이라는 거를 잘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외국에서는 인턴십을 다 하거든요, 거의. 일 학년 때부터 알아보셔야 돼요. 왜냐면 오히려 인턴십은 젊을수록 좋아하더라고요. 인턴십은 되게 되게 어린 애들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석사 같은 사람은 인턴십을 못 해요. 애초에 자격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막 대학교 이, 삼 학년 이런 사람들 뽑는 경우가 많아가지고. 그리고 학교에 보면은 막 인턴십 과정에 들어가 있는 그런 학교도 있거든요. 그런 거를 꼭 가세요. 왜냐면 억지로 일 경험을 시켜주기 때문에 뭐라도 적을 게 있잖아요. 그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시켜준단 말이에요. 생각보다 좋은 거예요. 어쨌든 한국은 좀 다르긴 해요. 이제 공개 채용도 있고 네트워킹이 별로 안 중요하기도 하고 그냥 시험 쳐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 고사같이. 예. 약간 학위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으니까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다시 얘기하지만 돈이 좀 있어서 나 이제 여유롭고 다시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해도 되는데, 음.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석사가 일 년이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하는 건 한 구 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방학이 길어가지고. 그래서 되게 빨리 지나가고 되게 뭔가 배운 게 없고 그냥 눈 떠보면은 끝나 있고 그래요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느낌은 아닐 것이다. 아무튼 이상으로 가방끈만 긴 문과의 예, 경험담을 얘기해봤습니다.